자, 안녕하세요. 8월 16일 8시 14분, 15분입니다. 어저께 연휴 잘 보내셨죠? 예, 저는 어저께 일을 좀 일찍 마치고, 네, 저녁에 고기를 좀 구워 먹고, 예, 일찍 잤습니다. 운동을 좀 하려고 했는데, 예, 핑계가, 예, 피곤해서 운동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주말 잘 보내셨고요. 예, 저도 일도 하고, 예, 주말도 잘 보내고, 그러고 오늘 영상 업로드 준비 중입니다. 자, 커피를 한잔 마시면서, 자, 어떤 내용이냐면 개인적인 생각을 같이 공유하는 영상이고요. 저도 뭡니까? 개미죠, 개미. 예, 초보자분들 같은 입장에서, 예, 나는 차트를 좀 잘 볼 줄 모른다 이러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예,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참고용입니다. 예, 리딩 방송 절대 아닙니다. 절대. 절대가 들어가야 되겠네. 절대 아니에요. 예, 그거, 예, 절대. 자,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 곱네, 곱버스, 코스피, 예, 요거 추정하죠. 예, 곱버스냐 레버리지냐 분석 영상이고, 예, 지난 이 8월 1일 날, 예, 고점과 저점 요거, 예, 한 번 더 체크를 해봤습니다. 먼저 코스피 차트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월 1일 날 고점과 저점이 어떤 것이냐면 요날입니다. 요날, 예, 요날, 예, 요날 고점과 저점을 요렇게, 예, 선을 하나, 선긋기 선을 하나 그었는데, 얘가 요 위에 올라올 때까지는 일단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밑으로 빠졌어요. 얘가 61선 밑으로 빠졌어요. 61선 밑으로. 예, 5일선도 60선 밑으로 들어갔고, 그러면 얘랑 비슷한 데이터를 찾아봐야 되겠죠. 그러면 과거 차트로 가서, 자, 가보겠습니다. 멀리 가지 말고 가까운 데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 차트와 요 차트를 그림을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얘도 고점이 요 날입니다. 요 날. 딱 봐도 그냥 보이죠, 이제. 예. 자, 요 날이죠, 요 날. 예. 제가 어떤 설명을 드렸냐면, 자, 주가가 올라가려면 등산하고 같다. 자, 이게 산이에요. 산인데 이렇게 가다가 평지를 만났어요. 오렌지색으로 바뀌었죠? 예, 평지를 만났어요. 그러면 이쪽에 출발하는 기준선과 이쪽에 도착하는 기준선이 있잖아, 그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만약에 얘가 폭락을 한다면, 내려간다면 이렇게 꺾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여기의 기준선이 어디냐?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얘가 저점이 무너졌으니까 그 다음 저점 요렇게 마음의 문을 요렇게 기준선을 마음속으로 요렇게 그려 놓습니다. 그러면 요 범위를 벗어나면 여기 마치 A자 모양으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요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색깔이 바뀌어서 이렇게 내려갔잖아, 그죠? 자, 요거 깨끗하게 줄게요. 그러면 얘는 지금 이렇게 갔다가 빨간색 선을 파란색으로 눈으로 따라와요. 얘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갔어요. 다시 여기 안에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여기 안에 이 영역 안에 들어갔단 말이죠. 얘는 지금 요렇게 꺼놓고 얘가 등산 다시 정상, 얘가 하락을 하려면 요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요 구간, 요 구간, 그리고 만약에 얘가 이 5일선이 한번 들었다가 이렇게 빠진다면 22 쌍봉이 나온다. 보통 무너질 때 이렇게 무너지더라. 예, 그거 체크를 했습니다. 얘가 만약에 상승하려면 이 20선이 20선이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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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N자를 여기처럼 이렇게 N자로 줘야 되죠. 옆에 그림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지금의 위치가 대략적으로 우리가 미래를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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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대략적으로 120선 근처 여기를 예, 그 뭡니까? 제가 별이 5개라 그랬죠? 요거 체크 반드시 해야 되겠죠? 예, 여기서 지지를 하느냐 무너지느냐 요 차이입니다. 예, 자, 요거 올라가는 차트 확인했고요. 자, 그러면 내려가는 차트, 예, 바로 옆에 있네요. 자, 보시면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요 라인 때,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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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라인 때, 요 라인 때. 그러면 얘가 여기 여기 직전 저점을 깨느냐, 예, 요 차이입니다. 자, 요거 그림으로 확인했습니다. 22 쌍봉이다. 22 현재는 쌍봉인데 N자를 줄 수도 있으니까 물음표 하나 붙일게요. 네. 자, 체크했고요. 자, 곱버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곱버스 차트 보겠습니다. 이 날씨가 시원해져서 에어컨을 켜려니까 추워서 지금 또 안 켜니까 덥네요. 자, 곱버스 차트 120개를 두겠습니다. 곱버스 차트 120개 두겠습니다. 자, 후다닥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자, 21년도 5월 달이네요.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얘는 여기서 숫자 5번이 나왔네요. 이렇게 확인해 볼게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아까 코스피 설명했듯이 얘가 22 쌍봉이 나오려면 5일선이 20m로 기어 들어갔다가 이렇게 빠져야 되겠죠. 근데 지금 차트를 뒤집어 놨죠. 자, 얘가 어떻게 됐어요? 자, 22 쌍바닥이 나와야 되는데, 그죠? 그러면 5일선이 N자를 줘야 되죠. N, 알파벳 N. 얘를 요쪽으로 좀 잡아당길게요. 요쪽으로 좀 잡아당길게요. 모양이 이렇게 N자. 예, 아시겠죠? 얘가 이렇게 N자가 나와야 되죠? 근데 얘는 20 밑으로 5일선이 밑으로 기어 내려갔어. 이렇게. 자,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갔죠. 여기 보시면 5일선이 얘가 이렇게 N자, 여기 N자를 주는 척 하다가 다시 이렇게 빠져서 숫자 5번이 나와버렸네. 요거 숫자 5번. 생긴 게 딱 5번이야. 5번 타자, 4번 타자 말고 5번 타자. 자, 그러면 얘는 지금 그림이 요 영역인데 직전 고점 요거 얘를 뚫어야 되죠. 2670원 얘를 뚫고 올라가야 돼. 어디처럼 과거 차트로 갑니다. 예. 매번 매번 복습이죠. 자, 얘처럼 얘를 뚫고 넘어가야죠. 얘를 요거. 그럼 캔들이 요렇게 돼야 되겠네. 요렇게 돼야 되겠네.
파란색이든 노란색이든 요렇게 돼야 되겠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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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올라와야 되겠죠. 요거 눈으로 이제 본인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누구한테 뭐 원망할 것도 없어. 본인이 결정을 해야 돼요. 예, 지금 물량이 제가 봤을 때 평균 2,520원, 예, 조금 비싸게 준 사람은 2,530원, 좀 싸게 산 사람은 2,400원대에 요렇게 제가 매수가 되어 있다고 판단을 해봅니다. 그럼 평균 단가가 여기니까 데이터가 이 세력들이 데이터를 다 체크를 하고 있겠죠. 지네들이 얘를 여기까지 올려서 수익을 내느냐 아니면 더 빠지느냐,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보고 우리는 따라 붙어야 돼. 아시겠죠? 줄을 잘 서야 되죠. 그죠? 자, 그런 내용 뭐 이제 충분히 주식할 투자할 나이 다들 연령대가 있으니까 예, 충분히 어떤 내용인지 예, 이제 이해를 하셨을 걸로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곱버 차트 체크했고요. 이번에는 N자를 주는지 상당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2 쌍바닥이다. 빨간색 같은 쌍바닥인데 5일선이 직전 고점을 뚫고 N자를 주느냐, 요 자리입니다. 예, 요거 별이 5개. 네, 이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예, 오늘 종가가 궁금합니다. 저는 어저께 빨간 날이고 제가 영상을 못 올렸죠. 언제 올렸어요? 제가 오늘이 8월 16일이니까 15일날 제가 못 올렸고 14일로 올렸나? 예, 이제 뭐 하루가 좀 제가 택시 때문에 하루가 좀 빡빡하니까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아, 참. 예. 8월 13일 날 올리고 14일 날 제가 안 올렸네. 예, 14일 날 제가 쉬었네요. 예. 자, 이렇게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예. 자, 요점 아시겠죠? 예, 요점은 자, 요거 뚫느냐 마느냐. 자, 요거 요 자리, 요 자리. 자, 올려놨습니다. 자, 댓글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네, 아이고, 예, 별이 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요렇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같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끼리 꼭 살아남아서 이 시장에서 도태되지 않게 낙오자가 되지 말고 힘들어도 화이팅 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